데이트하자 했을 때 딱 가가지고 데이트 안 하고 집만 다 뒤지고 나왔어.
미안, 아빠. 사실 저녁 안 먹었어.
그럴 것 같았어.
<laughs>
인정할 수밖에 없.
아빠가 이래서 날 고양이를 못 키우게 하는 건가?
응.
너 고양이 아사시킬 듯?
내가, 아니, 나는 내 밥은 안 먹어도 고양이 밥은 정말 잘 줄 자신 있어.
맞아.
똥은 안 치울 거잖아.
로봇 고양이를 키워야겠다.
<laughs> 칠 거야.
뭐?
가자! 얘들아, 가자!
중국 고양이는 안 싸는 줄 아니? 아, 거미도넛 있으면 지나간다. 아, 머펫, 머펫,
멍청한 쟤를. <gasps>
에?
빨리 도와줘.
에?
제발.
방금 22살이 지나갔는데.
아!
아, 머펫 쓰레기 같은. 아,
야, 클레어, 너 되게 좋아한다.
아, 진짜 짱나. 클리어.
나이스.
왜 재료원? 아,
재료는 별로 안 아프네. 얘 개피. 나이스.
그걸 용성 받고 안 죽었어, 피터.
피터?
어, 개피.
아, 아파. 괜찮아, 괜찮아. I got you back.
제레온?
응.
어,
제 레퀴엠 아마 찼을 거야, 지금쯤.
아, 무서워.
재료 멀리 있어. 지키러 왔다, 이거 빼.
아, 아, 거미 새끼야.
<laughs> 나이스, 쓰나.
<laughs> 아, 아,
그거 많이 어렵지?
어. <laughs> 나 안다인한테 4번 죽었을걸?
나 이거 키보드 바꿔야 될 것 같아.
그거 바꿔, 그거.
전화 왔어. 여보세요? 네.
재련.
아. <laughs>
아우, 씨.
아, 아니에요.
맞아요!
네. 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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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. 네, 갈게요. 아니요, 없어요. 아마 없을 거예요.
아.
네. 넹. 네.
아, 하나님.
아, 통화하면서
아, 죽겠다.
아, 클레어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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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였는데 그걸 이렇게
사이퍼즈 하는 게 제일 어려웠어.
어, 알아, 알아, 알아.
진짜 완전 딸피였는데 완전.
재료는 방이야. 왜 이렇게 안 아파?
아! 아! 아.
아, 세상에.
음,
괜찮을 거야. 시야, 의지를 가져라.
<laughs> 시야.
시야.
의지를 가지시야.
아, 내 의지.
태미 흉내 내줘.
내 의지.
아리.
네네.
에?
그만두지 못해?
뭐 똑같이 해주면 안 돼?
<laughs> 나 그럼 집 쫓겨나잖아.
<laughs>
아, 진짜. 그래, 머핀만
에레기.
오!
그만 깨자.
고통스러울 거야.
고통스럽네.
맞아, 은지 완전 치명적이야.
야, 그거 해. 그거 해줘. 그거.
엔치명.
도망치세요 해줘.
맞아, 은지 루드빅 성대모사도 잘하네.
<laughs> 빨리 도망치세요.
한 번만 해줘.
루드빅이 있어야 따라하지. 소리가 한번 시범 보여줄래?
네. <laughs>
야, 야, 스텔라. 오,
아, 거미가 돈 뜯는다. 아, 아, 살려주세요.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아,
thank you 안 해?
빨리 우리 센즈 보여달라고, 센즈. 센즈 보여달라고.
어, 빠져. 제발.
아, 제게 개핀데.
아!
으아! 으아!
애들이 나야 아니여.
내가 죽였다!
어, 그래, 그래.
잠깐만.
스텔라님!
야, 제게 진짜 개피야.
개핀 거 아는데! 나 좀 도와줄래?
아, 아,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, 취한다.
많이 드셨네.
<laughs> 아, 나가. 갈 수 있어. 그냥
올라가지.
뭐 하는 거야? <laughs>
아,
어, 소름 돋았다. <laughs>
<laughs> 어, 아, 렉.
어? 뭐야, 뭐야, 뭐야.
야, 겪으면 잘했어.
쩐다.
잠깐만, 저는.
<laughs> 머리 좋네.
아, 부메랑 새끼야.
지수야, 지수야.
아,
그, 망설이면 도망가, 저건.
인정할 수밖에 없.
뭐야?
나 거미 짱 세.
거미술에 죽었어.
<laughs> 아니, 사실 별똥별 맞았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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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, 세상에. 오. 공식할 때도 좀 그렇게.
에?
나의 실수.
음식과 대전.
그래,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따지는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어이구.
에?
에?
나의 실수.
와보셈. 여기 분명 재료원이 올 거라고. 아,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야, 스텔라, 반사신경 뭐. 와, 미친. 아닌 것 같아. 엘리야.
피.
아니. <laughs> 나 거미할 때까지만 좀 기다리면 안 돼?
아, 죽! 깬다. 깰 거다.
아, 미친 재료원 노티네?
깬다. 깰 거야. 깰 거라고.
아, 하필 타라가 나오냐.
야, 저기 자네트 227점인데, 아, 난입했구나. 깜짝 놀.
아, 엘리 귀여워. <laughs> 왜 웃어?
그럼 나 흐뭇하겠네, 막.
아니, 근데 엘리 너무 귀여워, 목소리가.
누가 엘리 흉내 엄청 잘 냈는데. 누구지?
시윤이 아니야? 시윤이 잘 냈던 것 같은데.
나한테 왜 그러는데?
<laughs>
아,
어, 진짜 엘리 흉내 잘 내는 사람 나 본 것 같아.
아, 머펫.
지수야.
지금 뭐 버프 있니? 왜 이렇게 안 달지?
하, 하.
아, 아, 아.
아, 아, 아.
나 아무것도 몰라. 근데 타라궁, 대인궁도 괜찮아? 난 되게 못 맞추겠던데.
대인공 좋지 않나?
그냥 저기 많이 있을 것 같다 하는데 떨어뜨려.
그럭저럭.
걔 좋아?
와우.
아, 거미 새끼. 아,
상꼬맹이 아니야, 상꼬맹이.
되게 기분 이상하다.
어?
<laughs> 나 지금 히카루도인데.
아, 거미 새끼. <laughs> 아, 머펫.
상처받을 것 같아.
얘들아, 거미 새끼야 너무 아파. 내 돈을 뜯고 있어.
아, 안 돼. 언니 거야.
<laughs>
아,
그래, 탱커 한번 찍어.
저거 언덕 위에서 하면 될걸?
어, 날라봉으로 떨어질 수 있어.
보고!
개피 저거. 그치.
내려가라고, 멍청.
아,
헐.
<laughs>
야. <laughs>
아, 이거 진짜 정말
아니. 야, 근데 원딜들이 아파하잖아. 그러니까 빨리 끊어줘야지.
아파한데.
방금
<laughs>
아니야.
로스 뒤에 빨리
원딜들이 얼마나
이거 진짜 고의다.
찍는 것 같은데.
아파했어.
이거 진짜 고의다.
아니야, 원딜들이 얼마나 아파했냐. <laughs> 내가 그래서 빨리 끊어주려고 그런 거야.
<laughs> 근데 고마워. 덕분에 한 1초 더 아팠어. 아니,